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스트를 모셔서 요리조리 일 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게스트 오세롬, 어, 정말 시끄럽네요. 킹받게 하지 마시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비밀번호 모르세요?
문 열어주세요.
열어줄까요 말까요? 어, 깜짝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제가 더 당황스럽네요. 비밀번호를 안 알려주시니.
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저기요, 감독님들도 박수 좀 쳐주시죠. 아이고. 자, 오늘의 게스트 오 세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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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음식을 정해줘야 하잖아요. 일단은 저기 화장실에 박혀 계세요.
화장실이요?
네, 화장실에 가세요.
네? 아, 화장실이요?
거기가 제일 협소하고 딱 적당한 거.
아, 딱 좋아요. 딱 저 제 이미지와 맞나 보네요.
네. 네.
가겠습니다, 화장실로.
가보도록 하세요. 그러면은 이제 메뉴를 정해줄 건데요. 어, 이 친구 하면은 일단 좀 서칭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 친구가 에스엔에스도 안 해서 서칭할 게 없긴 한데요. 이름을 보고 그럼 떠오르는 메뉴를 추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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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콤달콤, 매콤. 매콤 까르, 아니, 매콤 불닭 콘치즈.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그 메뉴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요리해줄 불닭 콘치즈를 해줄 건데요. 자취생들 요리기 때문에 간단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뒷광고인가요?
네?
뒷광고인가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요리하기 앞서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창원대학교 문화테크노학과 이십일 학번 곧 새내기 탈출하는 오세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입고 계신 옷이 굉장히 킹받게 입고 계신데 이 옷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주세요.
아, 이거 과잠이에요. 저희 학과 과잠인데요. 네, 과잠입니다.
구려요.
아, 과잠이 구려.
설명이 너무 구리네요.
음.
자, 그렇죠. 그렇고요. 그러면은 이제 요리를 본격적으로 해줄 건데요. 혹시 원하는 점 있나요?
덜 맵게 해주세요. 맵찔인 거 아시죠?
캡사이신을 듬뿍 넣은 콘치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는 자고로 안 보이게 해야지 맛있어집니다.
저 실험 정신, 실험 정신 어떡하지?
바로 문태인의 기본 소양이죠.
항상 뜨거운 물은 조심해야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흘리는 게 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것은 오산입니다. 오세롬입니다. 나쁘지 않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세상에 물이 남았네요. 이거. 자, 이제 얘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집안에 있는 전자레인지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낌없이 넣어주는.
자, 그러면은 한번 먹으면서 토크를 해볼 건데요.
아, 잠시만. 색깔이 안 보이네요.
어, 잠시 주세요.
네.
진정한 멋쟁이는 보이지 않는 맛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 하면서 토크를 조금 해볼 건데요.
네.
혹시 이제 그 오늘이 수강 바구니 날이라고 수강 신청하기 전에 하는 날인데 미리 담아놓는 날인데 혹시 이번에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맞아요. 아, 저 수강 일단 세 개밖에 안 담아놨거든요.
네.
저희 학교의 꿀강이랑 꿀강은 미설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이번에 한번 들어볼까 싶은데
아, 미설이 진짜 꿀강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미설 그, 그 출석 체크 세 번까지 괜찮다는
맞아요. 저 그래서 한 세 번 안 갔어요.
어,
세 번 빠지고 그 필수 프로그램도 있는데 그것도 재밌어요. 사람들 만나고.
어, 그 패스 언패스인가요?
맞아요. 패스 언패스.
그 패스 언패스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패스 언패스가 <laughs> 무엇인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음, 패스 언패스란 여기를 보시면 <laughs> 제작진이 알려주실 거예요.
음,
맛있나요?
제가 불 그거 맛은 어떻죠?
맛있네요.
좀 더 묘사해 주세요. 제 만든 사람 기 안 빠지게.
맛있다. 아니, 제가 매운 거 못 먹잖아요. 근데 원래 저 까르보 불닭도 아, 다, 다 넣은 줄 알았네.
이 소스 일부러 반, 어, 다 안 넣었어요.
전 제가 스트롱걸이 된 줄 알았는데 오산이었군요.
음. 오세롬이었습니다.
네, 이만 오세롬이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미설을 저번 학기에 들었잖아요.
네.
근데 가, 강사님이 와도, 와서라도 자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그 말씀에 오로지 이해하고 잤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좀 들었던 수업 중에 재밌었던 수업이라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제가 유료 강의를 많이 듣고 교양은 필수 교양? 이 정도밖에 안 들어서 딱히 추천해드릴 만한 강의가 없고, 일단 제가 비추천하는 전공 필수가 아니라면 듣지 말아야 할 전공으로는 <laughs> 뜨든 아, 혜원 교수님이라고 <laughs> 계시거든요.
눈치. 두둔. 혹시 할머니가 만약에 제 유튜브를 보시면 어떻게 되죠?
아,
그리고 그 이번에 해커톤 대회에 나가셔서 상을 받으셨다고 그렇게 제가 들었는데요.
맞아요.
해커톤 대회가 해- 해- 했을 때 이야기를 조금 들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창원시에서 주최하는 청년 비대면 해커톤 뭐 온이었나? 정확하게 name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런 거에 나왔어요. 창원시 굿즈 만들기가 주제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찍었어요, 저희가?
달력을 만들려고 했어요. <laughs> 근데 달력 만드니까 여덟 팀이 달력을 만든다고 바꾸면 좋겠다 말씀을 하셔서 바꿨는데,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멘토링을 두 번을 거쳐야 되는데 멘토 하시는 선생님께서 그 너무, 너무 독창성만 뛰어나고 실용성이 부족한 것 같다. 이래서 저희가 대회를 이틀 앞두고 아주 아주 머리를 싸매며 만든 그런 브랜딩?
보시...
브랜딩해서 굿즈를 기획하게 됐는데 그게 잘 돼서 저희가 인상을 받게 되었답니다. 와,
여튼 저희가 이거를 얘기하는 이유는 저희 학과를 다니면서 약간 수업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업 이후에 이렇게 써먹어야지 진짜로 배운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나가보는 걸 꼭 추천합니다. 이게 부- 상을 받든 안 받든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할 말이 없네.
여기까지만 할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생각할 시간. 다시 할게요. 자, 저희가 지금 요리 타임을 끝냈는데요. 저희 요리, 제 멋진 요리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Spectacular.
Yes, spectacular. 네?
Spectacular로 한대. 음, 우리 귀염둥이 문태 귀염둥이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냐오.
오징어 세로미.
냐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조리 타임으로 넘어갈 건데요. 저희는 non alcohol, alcohol free 근데 취해이기 때문에 자, <laughs> 제티, 제티를 이용한 초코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와우.
이거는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 앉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루를 먼저 부어볼게요.
토도독 뜯어서 잠시 이 한 여기에는 얼마나 우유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고 만드는 제티.
두 개 정도 넣어야 되는 양일까요?
음, 하나만 넣으면 돼요.
응.
포도독 뜯어서 이건
네, 요즘 오세롬 씨의 고민이라던가 그런 게 있나요? 나현이의 고민 상담 쇼.
일단은 딱히 고민? 고민. 일단 저희 학과가 문화테크노 학과잖아요. 근데 너네 학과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
인정합니다.
문화테크노 학과야 하면은 이제 거, 문화 뭐?
문화 뭐?
이렇게 하면 문화테크노 학과 어디?
테크 뭐?
테크 뭐? 테크노? 공대 다녀? 라는 질문이 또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이 이름부터 시작해서 거기서는 뭐 배워? 하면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라고.
어, 자, 한번 상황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대학 갔다며.
아, 네.
어디 학과 갔노?
아, 저 저기 창원대 문화테크노학과라고.
문, 문화 뭐?
아, 문화테크노학과요.
테크노? 테크노 댄스.
하, 아니요, 테...
아, 테크노 공대 다니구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거기서 뭐 배우노?
아, 그 저희 그냥 이것저것 배우는데 뭐 영상 편집 이런 것도 배우고 포토샵 이런 거 배우고 뭐 그 코딩도 배우고 막 그래요.
뭐 하는 학과고?
그냥 뭐 이것저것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밖에 설명이.
안 된다는 점. 사실 저도 저희가, 저희도 뭘 배우고 있는지 즐겁지만 말하기 어렵다.
그런 점이 고민이시군요. 그럼 그런 고민에 어울리는 음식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구상사의 술집에 있는 테크노 오뎅입니다.
진짜 있어?
어, 지구상사라는 술집이고 바이럴은 아닌데요. 지구상사라는 술집에 테크노 오뎅이라는 게 존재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다음에, 응, 다음에 한번
이건 진짜 있어.
오.
먹어보시는 게 자료화면 여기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그 메뉴를 추천해드리고요. 어딜 가나 당당하게 문화테크노의 긍지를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가세요.
네?
그래서 다음에 저희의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바깥에서 다 자연스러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아, 나노이의 요리조리. 그럼 안녕!
나노의 요리조리는 여기서 폐지됩니다. <laughs> 안녕!
안녕!